아, 이거 이렇게 해야 되나요?
에?
그렇게 뭐라 해야 되지?
아, 이걸 줄여야 된다고?
네, 비율 해야 돼요? 좀 넓게?
줄여봐, 줄여봐. 아니, 그렇게 하지 말고.
아,
그 0.6 여기 보면 있어, 뭐 있어. 아니, 그거 0.6. 0.6 정도가 딱 좋을 것 같아. 어, 이대로 이제 하면 돼.
나가야 돼, 나가야 돼. 어우,
이거 봐. 지금 조금 더 돌려야 돼. 어. Good D. 올.
어,
스텝 좋았다. 그 뭐, 너가 오늘 온다는 친구는 뭐, 언제 너한테 연락을 줘?
어제 같이 농구했거든요. 근데 어제 올림픽 공원에서 했어요.
아, 어디서?
근데 같이 했는데 그 제가 내일 아침에 농구해야 된다니까 자기도 가도 되냐 해가지고 좀 늦게 연락 드려가지고.
그 뭐야, 중대생이야?
아니요, 중대는 아니고 가톨릭 때 그 고등학교 친구인데 같이 농구했던 친구예요.
아, 아, 뭐, 종종 동호회 게스트 같이 다니고 그러나 보네?
저는 아니고 그 친구는 좀 다녀요.
아, 야, 고등학교 친구면은 그 친구도 논산에,
네, 맞아요. 어제 친구들이랑 같이 농구했거든요.
어, <laughs> 상대.
네, 그 친구가 완전 3점 슈터라서
키가 어떻게 돼?
키는 한 80 정도 되는데, 네.
180 정도? 음.
근데 좀 몸이 커, <laughs> 살이 좀,
살이, 뭐, 몸이 좀, 사이즈가 빅 맨이야?
네. 근데 슈터예요.
그래? 빅 맨이 뭐, 사이즈가 뭐 어느 정도라는 거야? 상근이?
몸무게는 좀 더 나갈 것 같은데.
상근이보다 더 나간다고?
원래 근데 좀 뺐어요, 이거. 좀 많이 뺐어요. 한 20kg 뺐나?
지금 한 몇 킬로 정도?
90 몇 킬로.
90? 오, 사이즈가 좀 크네.
원래 120kg. <laughs>
어? 원래 120이었어? <laughs> 어.
그 몸으로 슛을 던졌어요.
그러면은 주로, 뭐야, 수비할 때는 로우 보고, 공격할 때는 외곽에서 슛 쏘고 뭐 그런 친구.
저도 근데 또 밖에 수비는 또 밖에 봐요. <laughs> 잘은 못 봐요. 그 수비가 좀 약해요. 약간 로우 수비를 잘 못해가지고.
로우 수비를 잘 못해?
<laughs> 네. 느려요, 느려.
뭐 몸무게가 좀 많이 나가니까 느리긴 한데 그럼 보통 midline 수비하지 않나?
저도 그게 맞다고 생각했는데 애가 좀 성향이 몸을 부딪히면 흥분해가지고 막 몸싸움 안 질라고 하고 막.
아, 그래서
그러니까 그 흥분해 보니까 경기가 오히려 더 안 되고 그런.
아, 그래?
네. 근데 슈터니까 그런 거 좀 해야 되죠. 조절해야 되잖아요. 근데 수비에서 그렇게 돼버리니까 이거 막 수비 그렇게 막 하고 그냥 꽃볼 받자마자 막 3점 때려버리고 게임이 영향이 가가지고 로우로 보면.
개인 플레이라고 막? 너랑 동갑이겠네?
근데 동갑이에요.
오.
근데 아까 하는데 계속 그 약간 그 하이에서 가드랑 2대1 할라 했는데 상근이 형이랑 계속 상근이 형도 하이에 있어서 겹치더라고요. 그래서 약간 저는 외곽에서 외곽 슈터들 스크린 걸어줘야겠다고 생각해서.
너 엄마 잘하는 거 있잖아. 뭐 다운 스크린이나 이런 거.
네.
그게 다 사라졌어 그게.
저 오늘 좀 했어요.
좀 했어?
네.
근데 아, 한빈이 역시 뭐 운동을 안 해서 그런지 감이 좀 떨어졌어. 잘 좀 나와 임마.
약간 좀 그 슈터가 저를 좀 봐줬으면 좋겠거든요. 저를 보고 움직여줬으면 좋겠거든요.
아, 네가 그러면 얘기를 해야지 자식아.
제가 근데 약간
왜냐면은 그러니까 그게 어떻게 되냐면 다운 스크린이라는 개념이 뭔지 넌 일단 알고 있잖아.
네.
근데 가드가 모르고 있으면 성립이 안 돼.
네.
너랑 나랑 다운 스크린 플레이가 좀 됐던 이유는 너랑 나랑 다 이해도가 있었단 말이야.
네. 네, 맞아요.
근데 애들이나 여기 뭐 형님들이나 뭐 지환이 이런 애들은 잘 모를 수가 있어. 그러면 그때 네가 콜을 해 그냥. 네가 뭐 형, 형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스크린을 타라고 네가 오더를 내려줘야지.
약간 조그만 신호는 주거든요. 약간 들을까 봐 상대가.
아니 그냥 얘기해.
<laughs> 아, 그럴까요?
왜냐면 그렇게 해도 상대가 반응한다는 그게 없고 반대로 그렇게 콜을 하면 뭐가 좋냐면
시선이 끌리나요?
아니 너가 그렇게 얘기를 하잖아. 다운 스크린 하라고 해. 하고 너가 그 스크린을 안 걸고 네 다른 플레이를 할 수가 있다고. 그러니까 요 보컬로 페이크를 칠 수가 있다고. 형, 형, 뭐 스크린 건척하다가 갑자기 자리 잡아서 포스트 달라고 한다든지 그런 식으로 베리에이션이 가능한데 일단은 너가 걸어도 가드가 안 움직이니까 플레이가 안 나온단 말이야. 애들한테 얘기를 해야지. 네가 뭐 이렇게 이렇게 콜을 이 시그널을 준다든지 아니면 형, 형 뭐 이렇게 간다든지 아니면 상근이면 상근아 상근아 뭐 이렇게 콜을 해줘야지. 그렇게 콜을 하다 보면은 자연스럽게 너랑 내가 했던 것처럼 그냥 눈만 봐도 하는 경지가 올라오기 전까지는 계속 콜을 해줘야 되는.
네, 알겠습니다.
약간 상근이 형이 top에 있으면 저는 올라갈 필요는 없는 거예요.
응.
스크린 걸로 그 경재 형한테 뭐 가드 같은.
일단 계속 올라가 줘.
근데 약간 계속 겹치어서 오히려 공간이 안 될까 봐.
아, 뭔 얘기인지 알겠네. 만약에 그러니까 이게 참 둘 다 스크린을 좀 잘 걸 줄 알면은 이게 서로 좀 spacing이 되는데 상근이도 아직 스크린에 대한 이해도가 없고 너도 좀 애매하다 보니까 둘 다 애매하고 애매하다 보니까 <laughs> 다 애매해져 버리는 거야.
네.
그래서 아니면 너가 그냥 상근이한테 그냥 형 올라가 해가지고 상근이를 top에서 스크린을 시키고 네가 뭐 로우로 도는 swingman들을 다운을 걸어주든지 그런 식으로 네가 애매하잖아.
네. 네. 아, 아.
그럼 네가 디렉팅을 내려서 네가 세팅을 해.
네, 알겠습니다.
확실하게 네가 재정립을 하라고. 상근이 보고 뭐 절로 빠지라고 하든지. 상근이가 그렇게 얘기하면 상근이가 또 말하면 또 알아듣는다고. 자체 유로 스텝을 보내고 있어.
아,
어제 세미나는 뭔 세미나였는데?
그 경제연구회라고 그 학술 동아리 하는 게 있는데 거기서 약간 주제 가지고 이제 약간 얘기, 약간 발표하고 하는 게 있어요.
어.
근데 이게 좀 급하게 준비하느라 지금 며칠 동안은 그것만 해가지고.
음.
어, 어.